자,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이, 뭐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이제 또 얘기가 이제 아 저번에 설명했듯 본권 이 지구촌 모양새 모양새 본권 중앙우국 본권 슈퍼우주 중앙 지구촌이라는 개념 얘기했었죠. 이 지구촌 모양이 원래 어떤 모델, 기본 모델이라고. 근데 좀 더 크고 작고가 차이가 있고 뭐 이런 거. 근데 그러면 또 어떤 기점이 있냐면 지기권이 있냐면 이렇게인데, 그럼 요 지점에서 이, 이 중앙국 슈퍼 본권 슈퍼 중앙 지구촌에 대통령이라는 개념이 또 필요하잖아. 거기에서도 유엔 질서가 있고 다 있을 거 아니야. 거기 대통령 직위는 임기가 좀 길어요. 거기에서도 거기서도 대한민국 대통령이 어, 있는데 거기에서는 임기가 좀 길어. 이해되죠? 그래가지고 뭐 거기서는 임기가 이 지구촌 대한민국에서는 뭐 대통령 임기가 오 년 뭐 이렇게 가는데 거기서는 오 년이 아니라 오십 년 또 되고 최소 십 년이야. 최소 십 년이고 오십 년 또 돼. 오십 년 또. 거기 스타일은 그래. 이해되죠? 거기 스타일은 그런 뭐 그런 거고, 음 그렇다는 얘기고. 뭐 관련해서 얘기하면은 예전에 지금 오십 년 그 거기 대통령을 이 임기가 다 돼가지고 뭐 뽑아야 되겠는데 이런 <laughs> 노무현 대통령 보고, 아유 이 지구촌에 노무현 대통령인데, 아유 뭐 그 사람 그분 어 뭔가 뭐 좋다고 추천을 했어. 그래? 니마인 그래? 알았어 알았어. 어차피 여러분들 이해를 해야 될 게 본권 중앙우국 슈퍼 중앙우국 거기 대통령은 거기는 아 모델이잖아. 모델. 모델이라고 모델. 그래서 시스템이 운영을 하고 여기는 진, 여기는 아예 모델이라고 모델. 모델이고 여기서 이제 받아 한 단계를 각각 어떤 생활권에서 지구촌 모델을 받, 활성화해가지고 사용하고 싶다. 그럼 이 모델을 받아가는가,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런 형태인가. 거기는 그런 식으로 행성을 운영하는데 그 중에서 그 모델 중에서 최고가 이 지구촌이라는 얘기예요. 지금 말한 이 그 슈퍼 본권 슈퍼 우주 지구촌, 여기 본권 중앙 슈퍼 우주 지구촌, 이 중앙이란 말이 들어가는 이유가 그거야. 그래서 그런가. 중앙 슈퍼 우주 지구촌 여기는 시스템으로 움직인다고. 거기 사람이 사는 데가 아니라고. 이해되죠? 근데 내가, 내가 제가 아, 노무현이라는 사람 괜찮다. 리더마인이 어 그래? 알았어. 이러더니 노무현 그 대통령 이미지를 거기 상정했어요. 그죠? 그 그러니까 임기가 십, 십 년인데 오십 년까지도 되거든. 아마 임기 더 늘려버렸을 거야. 거기서 임기를 오십 년 정도. 근데 확정적인 건 아니고, 왜냐면 거기, 거기는 그 시스템 정책으로 해가지고 일단 기본은 십 년인데 오십 년까지도 걸어놨다가 상황이 바뀌면 또 바뀔 수 있어. 근데 십 년보다 더 낮게는 아니고. 근데 이게 그, 그 이후로 몇 년 흘렀는지 보세요. 그럼 아직도 거기가 그 노무현 이미지, 대통령 이미지로 상정돼 있으면 이게 오십 년, 이미 오십 년을 걸어놓은 상태인 거야. 아니, 바뀔 수, 얼마든 바뀔 수는 있는 상태고, 뭐 그런 거지. 거기는 그렇게 운영이 돼요. 시스템으로 운영하기 때문에. 자, 이해하셨죠? 그러한 대통령이 있고, 그 다음에 이제, 이제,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각각의 이제 지구촌의 대통령 이렇게 가잖아요. 각각 바다가. 지금 제 지구촌 여기도 그렇게 거기서 이제 저번 설명회 한 게, 여기서 임기직은 오 년이야, 진짜로. 딱 그렇게 대통령, 아니, 대통령이 그런 식의 행정력에서는 오 년이야, 오 년. 근데 어떻게 생각해보면, 야, 사람이 완생기조상에서 사는데 오 년이 너무 짧은 거 아니냐? 이런 거지. 맞죠? 오 년이면 너무 짧은 거 아니냐? 근데 완생기조상에서 살기 때문에 오 년이 적당하다는 거. 왜냐면 라이벌들이 많아. 사람 안 죽어. 어, 그 제가 누군가가 지금 오 년 했어. 그러면 누군가가 뜻이 있는 사람이 음, 받았다가 나는 몇 년 후에 다시 한번 도전해보지. 이렇게 해가지고 이 여기 그런 기치, 생활권 기점에서 이 임기가 더 늘어나 버리면 되려 살맛이 안 나버려, 사람들이. 야, 대통령도 어, 대통령이라는 직위가 중요하긴 하다만, 아씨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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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안, 그렇게 한 행정권에서 너무한 거 아니야. 그 말하자면 인재 등용에서 너무 발들인 거 아니냐, 이렇게 돼요. 반발도 심하고. 그래서 이렇게 딱 오 년 상한으로 대강 이렇게 규정돼 있다. 한 오 년 뭐 몇 개월 뭐 이렇게 따졌던 이유가 그런 거야. 이해되시죠? 그 더 늘리면 이제 안 해? <laughs> 안 해? 행정수치 뚝 떨어지고 사람이 살 수 없게 되고 꿈이 없어진다고. 대통령도 한 개의 꿈인데 완생력 상에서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살아, 정상지에 살아가도 이 대통령 그 행정력이 그 행성의 대통령이라 직위는 이렇게 막 어?
계속 등재, 인재 등용이 되면서 바뀌어줘야 되는가 여러모로. 예를 들어 연임을, 연임을 한다 해도 그냥 연임이냐고. 그것도 어떤 어디까지나 투표를 해서 하는 거니까 뭐 이렇게 요런 그런 제도적 어떤 범위가 있는 거죠. 자, 이해하셨죠? 독재란 말하고 틀리잖아. 뭐 그런 거고 전혀 다른 거고 허용을 안 해. 독재, 독재 같은 것도 허용도 하지 않고 어차피 그런 식인 거 아셨죠? 그래가지고 아, 아 그렇구나. 우력형은 그럴만한데 막상 진짜 생활권에서의 대표력들은 임기가 짧을 수밖에 없었구나. 이렇게 되는 거. 자, 일단 기본 임기가 그 우력형하고 틀리. 심지어는 슈퍼우주 중앙사무국 지구촌, 어? 거기도 기본 임기는 십 년밖에 안 돼. 근데 상황 봐가지고 오십 년을 일단 걸 수는 있어요. 근데 여기 걸어둔 다음에 바뀔 수 있고, 여기는 이제 캐릭이 상징이 되는 거야. 캐릭이. 캐릭터가 이 시스템상에서 상징이 되는 거라고. 이 바뀔 수도 있죠. 나중에 바뀔 수도 있다는 얘기는 십 년 이후부터는 세상에서 또 적당하다 싶은 인물이 나오면은 거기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데, 그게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 대한민국 대통령이 돼야지 거기 거기 대한민국 대통령이 될 수 있어요. 이해되죠? 유에스에이 대통령이 돼야지 거기 유에스에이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거예요. 어디까지나 대통령까지만 따지는 거야. 뭐 다른 그러니까 법치 자유민주주의 외에는 인정을 안 하니까. 그래서 여기서도 지금 이 지구촌에서도 그렇게 딸 수 있는 게 이제 있는 범위가 좀 한정돼 있죠. 다, 다 아다시피 저번에도 계속 설명했듯이 좀, 좀 더 정확하고 그런 법치 자유민주주의는 현재 이 지구촌에서 대한민국이 제일 잘 돼 있다. 왜냐면 유럽형은 좀 뭔가 또 좀 있고 뭐 유에스에이도 잘 되고 있는데 잘하곤 해왔는데 약간 거기서도 좀 뭔가가 좀, 좀, 좀 걸리적거리는 게 좀 있는 거죠. 하지만 유에스도 해당이 되는 거죠. 좀 걸리적거려도 그거는 뭐 어디까지나 정책이 뭐 기본이, 기본이 잘못되어 있다는 건 아니니까 그 이후에 뭐 기본은 정석형인데 이후에 뭔가 정책상에서 뭐 이런 거니까 이해되시죠? 그런 겁니다. 뭐 그래가지고 자 이제 아니 뭐 또 뭐 여러분들이 뭐 각 사무국의 대표들이 역임되는 방법, 이게 이것도 궁금하시죠? 다음 편에 또.